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김해길입니다. 제가 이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아요. 의길이형, 내가 집에서 운동을 하고 싶은데 운동기구 집에서 뭘 사야 돼? 덤벨 사면 돼? 벤치 사야 돼? 뭐 사야 돼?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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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추천을 드리자면 항상 저는 케틀벨을 추천을 많이 드려요. 그럼 집에다가 몇 킬로 정도 사놔야 돼요? 처음에 시작할 때는 하나만 있으면 돼요. 하나만. 케틀벨을 한 번도 안 해본 회원님들을 지도를 해봤을 때 조금 편안하고 약간 운동도 되고 습득이 빠를 수 있는 무게가 12kg였어요. 운동할 때 나를 지치지 않게 해줄 마법의 가루 BCAA 먹어야겠죠. 맨날 BCAA도 원래 맨날 타놓는데 왜 이거 자꾸 오늘은 왜 이렇게 꺼내서, 아이씨, 왜 이렇게 꺼내서 타는 것부터 보여드리냐면, 맨날 내가 BCAA 마실 때마다 형 그거 뭐야? 형 그거 엔진 오일이야? 형 왜 운동하는데 워셔액 먹어? 워셔액 아니야, BCAA야. 자꾸 물어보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 1리터에 한 스쿱을 넣는데 저는 하루에 물을 운동할 때 2리터를 먹거든요. 그래서 운동할 때는 2스쿱을. 자꾸 색깔이 이렇게 나온다고 이걸 자꾸 엔진 오일이니 워셔액이니 그렇게 얘기하는데, 이 망고예요. 망고. 망고 맛. 망고. BCAA 먹었죠. 그러니까 제가 아침에는 비타민 같은 건 아침에 먹어요. 뭐 오메가3, 유산균, 종합 비타민, 뭐 이런 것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먹고요. 예전에는 아침에 그 아르기닌하고 카르니틴하고 따로 먹었거든요. 약으로 이렇게 정제된 거. 근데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거 아르기맥스, 요거 포로 돼 있는 제품인데 요거 제가 엄청 빠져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포로 돼 있기 때문에 흡수가 빠르거든요. 그래서 보통 운동 직전에 하나 먹고요. 만약에 운동하다가 좀 많이 지치고 너무 힘들다 그러면 운동 중간에 하나 더 먹습니다. 아르기맥스 또 먹고, 또 아르기맥스. 형 그건 또 뭐야? 형 그건 왜 먹어? 네, 여기에는 아르기닌 하고요, 카르니틴 하고요, 그 다음에 타트체리, 그 다음에 타우린 이렇게 들어있어서, 여기에 들어있는 그 타트체리라는 게 프리미어리그 선수들도 먹는 건데 뭐 이게 근손실 방지에 기가 막히다고 하더라고요. 타트체리 보니까 알아보니까 타트체리를 주스로 먹는 것도 있더라고요. 타트체리만 따로 먹으려면 또, 그래서 다 복합적으로 들어있는 거를 먹고 먹게 됐는데 좋아서 제가 주변 분들한테 추천도 많이 하고 엄청 신경 써서 챙겨 먹고 있어요.
자, 그럼 케틀벨을 하기 전에 움직임을 좀 배워야 돼요. 움직임을 배워야 되는데 여러분들 그 경첩 아시죠? 경첩. 사람의 몸에서 경첩의 역할을 가장 크게 하는 데가 어디냐면 고관절이에요. 고관절. 힙 힌지 요 패턴을 좀 배워야 돼요. 그래서 힙 힌지 패턴을 먼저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잘 되면 그 다음에 케틀벨 스윙을 해볼 거고요. 그냥 이렇게 중립에다 놓는다는 느낌으로 엉덩이를 때렸을 때 엉덩이가 딱딱해진다는 느낌으로 힘을 한번 주시면 돼요. 부드럽게 엉덩이 근육을 늘렸다가 일어나서 힘. 아랫배를 허벅지에 붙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너무 이렇게 앉아버리면 아랫배를 허벅지에 못 붙이겠죠. 그렇다고 무릎을 또 너무 안 굽히고 숙이면은 저처럼 유연성이 없는 사람들은 아랫배를 붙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멀리 있는 의자에 앉는다는 느낌으로 멀리 천천히 내려가 주시면 돼요. 뒤로 빼주면서. 요거를 이제 케틀벨을 들고 하면 케틀벨 데드리프트가 되는 거겠죠? 내 복숭아뼈 있죠? 복숭아뼈. 내 복숭아뼈가 요렇게 케틀벨 손잡이 옆에 있게 세팅을 합니다. 이제 운동을 할 때에는 꼭 바닥까지 내려가지 않아도 돼요. 주먹이 무릎 정도까지 갈 때까지만. 가끔 가다가 이제 좀 어이가 없는 거? 빡치는 거? 운동을 다 배웠어. 자, 운동합시다. 그럼 운동할 때에는 자, 운동 끝냅시다. 자, 이제 케틀벨 정리하시고 오늘 운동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케틀벨 운동한 사람이 어떻게 하냐면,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이러고 간다고. 왜 배웠어, 씨. 왜 배웠어? 케틀벨 스윙은 순서대로 하시면 돼요. 케틀벨하고 나와의 거리는 가볍게, 케틀벨하고 나와의 거리는 내 자연스러운 한 걸음 정도 떨어지시면 돼요. 한 걸음. 그러니까 내 오른발과 왼발의 거리도 그 한 걸음 정도를 만들어 주시고요. 가슴 펴고 엉덩이를 접어서 케틀벨을 이렇게 잡으면 무게중심이 상당히 앞에 있을 거예요. 그럼 이때 케틀벨을 내 쪽으로 살짝 당겨서 눕히기만 합니다. 이렇게 눕히기만 하면 앞에 있던 중심이 내 골반, 내 무게중심 가운데 딱 걸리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자, 하나에 강하게 당겼다가 바닥에 다시 내려놓습니다. 하나, 하나. 처음에 하나를 당길 때 상체의 각도가 너무 많이 일어서거나 엉덩이가 너무 뒤로 올라가거나 하시면 안 돼요. 최대한 각도 변화 없이 강하게 당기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단계를 가볼 거예요. 요번에는 처음에 강하게 시작을 해서 그냥 일어나시기만 하시면 돼요. 하나 하고 그냥 일어나는 것만 하는 거예요. 하나, 하나, 하나.
엉덩이로 밀어낸 캐틀벨이 올라갈 만큼만 올라갔다가 떨어지게 기다리시면 됩니다. 기다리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여러분들이 캐틀벨을 데리고 가고 데려오는 게 아니에요. 캐틀벨이 여러분을 데리고 가고 데려오는 거예요. 자, 내가 케틀벨 스윙을 들었을 때 캐틀벨은 여전히 떨어지고 있어. 여전히 떨어지고 아직 오지도 않았는데 내가 엉덩이가 먼저 도망가면 이런 식으로 무게가 낮아집니다. 이렇게 낮아지면 어떻게 되죠? 내 무게중심에서 캐틀벨이 멀어지기 때문에 허리에 부담이 갈 수밖에 없어요. 캐틀벨이 가슴 앞에 있는 걸 10이라고 치고 몸에 부딪히는 걸 0이라고 쳤을 때 거의 마지막 1, 2가 남을, 2에서 1 정도가 남을 때까지 기다리세요. 마지막 순간에 아까 연습했던 아랫배를 허벅지에 붙이는 힙 힌지 패턴만 빠르게 만들어주시면 다리 사이에 공간 없고 캐틀벨의 무게를 내 무게중심에 바싹 붙일 수가 있습니다. 케틀벨 스윙을 어렵게 느끼시는 분들이 간혹 있는데 정말 간단한 몇 가지의 규칙만 지키시면서 힙 힌지 패턴을 강하게 사용하시면 누구나 다 어렵지 않게 케틀벨 운동을 할 수가 있고요. 어느 정도 케틀벨 움직임에 퀄리티가 붙으면 그때 가서 운동의 강도를 높이시는 걸 추천드려요. 생각보다 크게 어렵지 않죠? 사실 운동을 너무 장황하게 설명해서 가르칠 필요는 없어요. 포인트만 설명해주고 꼭 지켜야 될 규칙, 그 다음에 주의사항, 그 다음에 필요한 건 연습, 이렇게만 운동하시면 됩니다. 내 능력보다 너무 강한 운동 강도 또는 너무 무거운 무게를 사용했을 때 사람이 엉덩이 힘을 활성화하지 못하고 허리 힘으로 그냥 무게를 들어버리거든요. 그래서 항상 엉덩이로 케틀벨, 이게 엉덩이면 캐틀벨을 엉덩이로 받아줬다가 엉덩이를 세게 팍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운동을 해주셔야 돼요. 기운 빠져. 팔에 기운이, 팔에 힘이 하나도 없어. 지금 악력이 다 털려가지고 하도 많이 해가지고 이제 또 다음 동작을 위해서 힘내기 위해서 어떻게 가는 거야? 다시 한번 시작해볼까요? 아, 맛있죠?
자, 오늘 준비한 케틀벨 운동은 여기까지고요. 한번 여러분들 천천히 가볍게 조금씩 대신 자주 연습하시면서 운동하다가 궁금한 점이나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댓글로 질문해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조금 이거 전혀 모르겠어요. 이거 내 자세를 좀 봐줬으면 좋겠는데 하시는 분들은 뭐 얼굴이 나오는 게 불편하시면 뭐 얼굴 모자이크를 하시던가 아니면 뭐 얼굴 잘라내고 영상을 찍으셔서 트게더 게시판에 힘게더 게시판이라고 제 게시판이 있어요. 그쪽에다가 이제 비밀글로 영상 올려주시면 제가 코멘트도 달아드리고 제가 이렇게 조금 알려드릴 수 있는 선에서 제가 최선을 다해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한번 같이 케틀벨 운동을 해보시고요. 케틀벨 하나로 우리가 엄청나게 많고 엄청나게 강도 있는 운동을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관심이 있으시고 케틀벨에 궁금증이 있으시다면 한번 이렇게 시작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부족한 방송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번에 케틀벨 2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